자, JMJM님, 예를 들어 내가 무당 팔자고 신모셔야 하는데 나 대신 부모나 이모나 고모나 삼촌이 대신 받아 모시는 것도 맞는 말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내 팔자는 내 거예요. 물론 그분들이 가져가면서 내가 받는 여파는 덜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내 거를 거기서 못 땡겨가요. 내 부모하고 자식과 같으면 가능해요. 근데 이모나 고모나 삼촌이 대신 갖고 간다? 그건 아니죠. 신들이 자존심이 얼마나 강한데 내 새끼한테 오면은 1번 신 되고 1등 신 되는데 거기에 가갖고 왕래로 오는 신이라고 그렇게 대접받고 싶겠어요? 제가 공부한 원리는 그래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른 분들은 모르는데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은 JMJ님이 말씀하신 그 부분이 저는 그런 원리라고 생각을 해요. 자, JMJ님 말씀 그러면은 가짜이다라고 저는 그런 거를 판별을 할 수는 없고요. 제가 공부한 경험에 의하면은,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신을 내가 관리해 줄 테니까 신굿은 해놓고 네 신에 대한 단지는 내가 관리해 줄 걱정하지 마라. JMJ님도 당하셨어요? 그런 거 있으면은 좀 나한테도 좀 당해주면 안 되나? 나한테는 전부 다 당하고 나서 와. 물론 나한테 당하고 가는 사람들도 있겠지. <laughs> 다 똑같이 뭐. 그죠? 뭐 누가 잘못됐고 누가 잘됐고 그 탓할 게 뭐 있겠어요? 나도 똑같이 무당판에서 뒹구고 있는 사람인데 겨 묻은 게 똥 묻은 게 나 뭐 나무랄 필요 있나요? 근데 난 한 가지는 그거예요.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니고 그것만 조금 구분을 지어서 했으면 좋겠다. 남이 하는 거 따라 하지 말고 내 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전부 다 각자의 것을 만들어서 굿 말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찾아서 또 하나의 또 어떠한 길을 만들고 또 어떤 사람이 나와서 나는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해서 그 길을 또 개척해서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 무당이란 것도 조금 다양해지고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이 쭉 포진이 돼 갖고 내가 못하는 부분은 아 이거는 나는 못합니다, 이분한테 가보세요 이렇게 해주고, 그분도 아 이거는 내가 아니고 저분한테 가보세요. 그래서 사람들도 돈을 주고 들어오는데 조금 더 전문성 있고 다양성 있는 사람한테 가는 게 이분들도 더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저는 만패들도 나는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는 그저 내가 하는 방법, 나도 신방굿을 해야 되고 그것보다도 참 신방굿 이거 참 힘들어 하지 마. 이거 돈 안 되고 힘들어.
하지 말고 막 다양성 있게. 나는 솔직히 나한테 와서 타로 배운다고 내가 뭐라 한 적도 없고, 뭐 나는 불상이 필요 없다 하는데 한 1년 지나서 자기 나름대로 조그만하게 당을 만들어서 가는 거, 나는 그것도 뭐라 한 적이 없어요. 왜냐? 가면서 내가 내 길을 찾겠다는데 거기에 대해 갖고 이거 하지마 저거 하지마 권리는 나한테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한테 와갖고 해갖고 자기가 자기 길을 찾아가겠다는데 응원은 응원해줘야지. 그리고 이거를 받았지만은 나는 그냥 조상들만 공부하고 풀면서 살아가겠다. 대신에 나는 돈은 딴 데로서 먹고 살겠다. 나는 그것도 응원해요. 꼭 무당이라고 해갖고 사람들 전 보고 굿판가 뛰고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옛날에 먹고 살기 힘들고 할 때 직업이란 것도 많이 없고 할 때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할 수 있는, 해야 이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선배 무당들은 했고, 제 밑에 67 먹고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60 넘어서 오신 분도 있고 57도 있고 55도 있고 50도 있고 제일 어린 애는 26도 있고 다양합니다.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몇 번 그 말도 했잖아요. 67 먹은 할머니 분이신데 왜 이거를 지금 받아들이시려고 합니까? 라고 하니까 나도 젊은 시절에 많이 거부도 해봤고 안 하려고 노력도 해봤고, 근데요 내 새끼들 보면 점점 나를 보는 것 같아서 내가 앞으로 2년을 살든 3년을 살더라도 내가 그만큼 내가 밀어내고 안 했던 걸 하면은 내 새끼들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이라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대단하다 그랬어요. 이거는 내가, 그리고 나 예전에 내하고 통화를 한번 했었는데, 그래서 니는 몇 살 때 되면 어차피 니는 여기서 파장을 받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게 한 3, 4년 뒤에 했거든. 그래서 끊고 나서 일주일 동안 전화가 왔어. 그때 내가 다시 고비가 온다고 하면은 지금부터 나는 받아들이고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애도 있어요. 애도 있어요. 지금 와서 하죠. 그때 받아들인 게 잘 된 것 같아요. 호호호호호. 니다 그래. 니다. 보농코 니다 그래. 이거 봐봐. 장본인 있잖아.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 1, 2년 된 건 아니고요. 삶의 우여곡절을 많이 겪고 했으니까 그래도 신밥 어디 가서 신밥 뭐 서열로 이렇게 가면 어디 가서도 빠지지 않는 그런 시간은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신에 대해서 질문 받는 게 나는 제일 자신이 있어요.